그 와중에 하나 따셨네. <laughs>
합체 몇 명 계셔?
아까 당장에 당장을 빛내가지고.
이렇게 나 짱. 그지? 근데 이러면 또 타워 안 나와. <laughs>
그러니까.
트루퍼도 시간 남. 이제
<laughs>
당장 피가 안 났으면은 실빈 잡은 건데.
아비.
왼쪽에 벨저.
에. 할만하지 않나?
여기 있어. 벨저.
죽었다.
아,
뭐야.
저기 죽었다 개사기.
오늘 레나가 동네 진짜 세.
스텔라가 뒤에 그냥 주고 나한테 와도 돼.
명령을 수행하겠습니다.
어허, 사 대스 오바다.
이것이 고틱이다. 절망.
어, 근데 이번에 캐릭터를 많이 사셨나봐요, 그 옷. 거의 다 끼고 계시던데. 네.
벨저? 토마스? 뭘 하자는지 모르겠는데.
쟤네 둘 탱 아니야.
수비 되나?
아, 모델이 뚝 떨어져요.
나 간다.
까비.
아!
레나가 웨슬리 못 이기지.
플레어 온다. 아, 잡기 그냥
어? 어, 알프가. 응?
그 앞에
와, 미친.
자폭이 사라지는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어,
누나 한 바퀴 봉인? 한 바퀴 봉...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어,
<laughs>
이제 안 빠져도 돼. <laughs>
뭐가 공이야?
삼 번 키, 삼 번 키 봉인하시래요.
훈수 줄 거임.
어, 삼 번 팀 봉인하라고.
<laughs>
괜찮아.
봉인, 봉인. 먹어놓고 못 먹으면
그건 맞.
응? 근데 S바지 쓰시네? S바지 효과가 뭐예요?
그거였던 것 같은데. 아, 진짜 틀비딜이 돌았다.
미쳤어.
역시,
트빈 잘하나 보네. 혼자 삼십이야.
역시, 안, 안 계셔. 저, 저 스킬은.
지어가 나온 거다.
저, 저렇게 센 애를 왜 자꾸 사냥시키는 거죠?
실리 양수.
사냥을 안 시켜. 나이스, 버그.
응, 개꿀.
아, 버그 개꿀. <laughs> 버그 존맛.
갓게임.
나이스.
제발. 아, 이거.
오, 방금 해날 뻔했다. <laughs> 나이스.
어,
와, 오. <laughs>
아야.
핵.
다 이긴 것 같은데, 아니네. 바로 이동.
아, 틀비
까비.
죽었다.
안 돼, 머리 잡힌다.
금강색 찍고 난 다음 도핑할 때는 섬정강 임팩트 빠는 게요.
다시. 조금 끊겨 들린다.
그 회피가 되지.
금강색 찍고 난 다음 도핑 시작하시잖아요.
어,
그때는 섬정강 임팩트 빠는 게 데미지 더 들어간다고.
어,
아,
삼 바퀴보다 스킬 데미지 증가가 그 효율이 더 좋아가지고.
나이스. 아, 웨슬리.
<laughs> 아, 누나 이 판 벌써 졌는데?
<laughs>
어. 아까부터 그랬어. 육 대 쓰잖아. 나 틀비한테 죽은 것 같은데, 그냥.
<laughs>
아, 이거 전지 먹고 바이퍼라도 깔러 가면 안 되나?
가기 싫은가 봐.
사거리 짧아갖고, 아, 저, 저쪽 사거리 짧아서 갈만하긴 한데.
갈, 갈 마음이 없어 보이는데. 우리, 저, 멜빈이. <clears throat> 그래도 나름 준수하게 크고 있네, 그래도.
신발 사고 싶어.
근데 누나는 죽은 거 치고는 레벨이 많이 높은데요? <laughs> 저쪽 벨더는 별로 안 죽은 것 같긴 한데, 이십, 이십삼.
아, 여기 있잖아, 얘들아. 여기, 여기 애들이 있잖아. 아, 처음 있다고, 이제 와서? 빠졌음.
어, 놓았어. 어제 스펠 빠졌다.
누구? 벨저? 벨저 거박지 또 오는 중. 너 누우면 답 없다.
원매.
어, 저 뒤지면 안 되는데.
대기를 타고 있네.
발소리 좋고.
토마스. 토마스 자기 시야 보여준대 계속. <laughs> 나 여기 있다 이러면서.
방해하자.
방해해도 저, 저러면 안 되지 않나? <laughs>
어? 그거 좀 딸려. 아.
그래도 선 넘었, 네.
그니까 선 넘었는데.
<laughs>
아, 오팅이 멀다.
어.
어,
야, 누워봐, 진짜.
와.
큰일 났네.
<laughs> 눈이 자세 예술인데.
떨어져. 어, 와, 해피.
와, 역시 해피.
<laughs>
역시 레나.
는 트루퍼한테 막
<laughs> 트루퍼한테도 해피 떠. <laughs> 모든 스킬이 해피야 그냥. 나이스. 까비. 중앙에서 한번 질러보자. 누가 쳤나 보네.
레나가 좋긴 한데 한계치가 좀 스킬이 너무
와, 근데 너, 너 많이 끊기긴 한다 근데 진짜. 내가, 내가 이상한 건가?
잡아주실.
진짜 아이작 스톤 이런 거에 비하면 유틸이 너무
아, 그건 그래.
중앙 캐럴 나온다.
까비.
그래, 나 없어. 빠져야 되겠다. 빠져, 빠져.
역시 하, 한야인 것인가? <laughs> 벨저가 아무 손도 못 쓰고 누워버린다.
아, 오셨어요. 저 일반 할 거예요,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선생님, 저 이제 일반 하려고요, 일반, 일반.
이거 하고 일 번 할 거예요? 할만한 것 같은데? 이거 이기면은 강등이 이승만이니까.
아, 못 들음.
캐럴 컷.
그러면 들어요.
나이스.
어,
<laughs>
<laughs> 이것도 유튜브 올라가나요? 너무 재밌는데.
아니, 이거 빠, 빠, 빠지고 싶어요.
와, 지에피 하길래 나이스 하자마자 바로 그냥.
빠진다고.
하고 우리, 어, 옆에 벨저.
빠지자는데 왜 애들이 핑을 치면은 안 들어주는 걸까? 이유가 뭘까?
여기 틀비.
자신의 실력에 자신감이 있는
아, 좀 빡친다 이거. 빠지자고 할 때 안 빠지고 들어가자. 뭔 말인지 알지?
안 빼면 상대가 대머리라고 말한 다음에 그냥 혼자 빼세요. 벨저 근데 과감하게 아깝다.
이거 방어.
<laughs> 다 보이게 들어오네. 나이스.
스케이트다. 캐를 진짜
역시 무조건 스케이트. 틀비는 그래도 도와주려고 하네 계속.
어제 시험 아마 저 파티 중에 제일 잘하는 애일걸? 근데 그런데 딜러를 피해.
<laughs>
지, 지가 캐리해주겠다고 파티장 잡았는데 팀이 너무 노답이라 못 이기는 케이스.
맞는 말 같다 야.
아, 호자 개피. 호자 근데
호자보다 벨저가 더 단단한데? <laughs> 기분 탓인가?
뭐야 이거?
아,
어, 땄어. 아, 못 땄네.
와,
와,
응? 어, 땄다, 땄다.
나이스. 아, 아깝다. 웨슬리 좀만 늦게 나왔으면은.
아, 하필, 하필 웨슬리가 나.
그러니까.
회탱인가?
띠부래. 아, 아니 공들이
누나 몇 데스예요?
벨저로 회탱을
다 너무 늦게 나와. 기어도 빨리 키고 그냥 다 빨리 박았으면 되는데. 힘들이다가 삽대네.
어, 뭐 누웠다.
아니야, 빨리 쳐.
오케이.
안 받고 잡을 것 같았는데.
너 궁 없어서 걸리면 뒤져.
어, 아, 또 누웠다.
예, 근데?
맛집이요.
뭐 근데 뭐가 티렉스 들어갔지? 방폭인가?
모르겠어요. 아, 근데 텔러가 그래.
헤럴건가?
하고 싶은 거 해.
와, 길드 봐.
에, 저거, 그거 힐캐 있어서. 벨저가 여기서 립 먹고 있는데? 이 시간에?
빵.
이거 물렸어? 아,
<laughs>
죄송한데 잘 못 듣겠어.
아, 야, 야, 뒤에.
레그란 좀 사주세요.
해, 해. 아, 감사해요.
네.
<laughs>
뭐야?
좋지 않은데?
맞아.
증리인데?
파란 냄새.
이러면 죽는다. 어느 쪽으로 오지?
멜빈 되게 스펙타클하게 게임한다.
아, 아까부터 핑 조직에 치는데 말 더럽게 안 듣는다.
말 조직이 안 들어대. <laughs>
십 초 뒤에 버프 끝나.
물마 또 물리나? 저거 서열만 탁 올려가도 그냥 공 쏟아지는 건데. 아,
한 발 맞았어, 한 발.
응, 캐럴?
웨슬리 있었는데?
원광으로 정면으로 변수를 타냐?
그냥 들어가도 이길 것 같은데? 꼬라박아도?
그냥 여신으로 깨고 올까?
아니?
할 수 없는데?
그래.
그냥 들어가. 탄대 온대.
그니까.
거의
아,
들어가재.
아, 뭐야, 이거.
까비.
돌도. 내가 아파, 이거 아파. 왜 눌러?
요즘에 천남 시스템이라고 맞으면서도 부를 수 있게 되더라고요.
뭐야, 이거.
이 새끼 누웠어. 어, 나 갈 듯?
아. <laughs> 역시 캐럴 뻔하다 진짜. 어우. 그래도 이기셨네. <laughs> 꿀잼인데? <laughs> 칠 대 하셨네.
칠 뎃이나 했어. 어,
와,
천칠백 점에서 칠 데스.
어.
와, 너무 좋아.
나 사 대 했어. 많이 했.
잘했어.
어려웠지만 임무가 완료했습니다.
진짜 몸 하나 던져.
와, 십 점밖에 안 오른다.
와, 삼, 삼 승 해야 되나?